자전거 조립하기 참 좋은 날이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제 옆에는 2022년 BMC SLR7이라는 모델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21년식 SLR VAR1, VAR2와 동일한 등급의 제품인데요. 22년 모델들은 조금 달라지는 점들이 있어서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비교하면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영상을 조금 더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검정색 자전거가 2022년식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불그스름한 자전거는 21년 모델이죠. 빨강색은 VAR1입니다. 자, 이 모델의 가장 큰 차이는 뭘까요? 자전거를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21년식부터 개선된 새로운 형태의 프레임은 22년도에도 동일하게 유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레임 형상은 동일합니다. BMC SLR VAR과 그리고 7 이 모델들은 프레임은 BMC 팀 머신의 SLR02입니다. 최상급인 SLR01보다 하급의 프레임이죠. 01과 02의 프레임 차이는, 가장 큰 차이는 바로 포크 모양의 차이입니다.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안쪽은 마름모꼴로 된 steerer로 되어 있어서 그 양옆을 통해서 케이블이 지나갈 수 있는데, SLR02에 적용된 포크는 안쪽이 원형으로 된 기존의 steerer tube를 사용하기 때문에 내부로 케이블을 집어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부로 돌출되는 부분이 나오죠. 이것은 Di2나 스램의 무선 구동계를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유압 케이블은 그대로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2022년식과 21년식이 바뀐 점은 일단 가격은 동일한 판매 가격입니다. 판매 가격은 동일하지만 몇 가지가 조금 바뀌게 됐어요. 그래서 부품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한 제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결제 가격은 동일하더라도 부품이 조금 하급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VAR1 21년식은 이렇게 105 크랭크가 사용이 됩니다. 이 제품도 시마노 크랭크를 사용하고 있지만 자, 모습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런 모습이죠. 시마노의 RS510 크랭크고요. 이 크랭크는 굳이 따지자면 시마노의 티아그라 등급과 거의 같은 등급의 제품입니다. 물론 11단으로 만들어졌고요. 이렇게 브랜딩을 따로 하지 않고 가격 인하를 목적으로 제공되는 이런 OEM 상품들이 종종 있습니다. 시마노에는. 성능이 그렇게 크게 차이는 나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외형적으로 보여지는 105가 훨씬 멋있다, 그쵸? 그리고 뭐 미미한 차이지만 이렇게 steerer tube에 끼워주는 스페이서, 이것은 21년식은 카본이 사용되는데요. 22년식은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그냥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로 된 제품이 사용이 됩니다. 무게 차이는 그렇게 크게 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21년식은 이렇게 전용 물통 케이지를 사용합니다. 전용 물통 케이지의 가격은 앞뒤 한 세트가 한 7만원 정도 되거든요. 얘는 따로 전용 케이지가 달려 나오지는 않아요. 21년식에 사용되는 물통 케이지를 사용하면 되고요. 지금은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는 물통 케이지를 앞뒤로 달아봤는데 그래도 모양은 꽤 괜찮죠? 무게도 가벼운 편이고요. 그리고 스템은 요게 22년식, 그리고 21년식. 가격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디자인이 더 마음에 드네요. 다시 거의 완전한 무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21년식은, 22년식은요. 그 외의 부품들은 모두 동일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간략하게 2022년식과 21년식에 대한 차이점을 가감없이 보여드렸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에 입고 수량이 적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찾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구하기가 어려운 자전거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은 대략적으로 내년 하반기 정도는 되어야 좀 풀릴 것 같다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시마노의 새로운 12단 Di2 부품들이 공개가 되면서 이 부품들이 장착된 22년식 완성차 사진들이 제조사마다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램 구동계 뿐만 아니라 시마노 구동계가 달린 완성차들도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된 것 같고요. 그 사진들을 보시면서 미리 예약을 하시면 그나마 좀 빨리 받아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부품들이 공개가 되고 내년 중반 하반기부터는 물량이 어느 정도 풀리기 시작하면서 완성차의 부족함도 조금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뭐 자전거 기변이라든지 업그레이드라든지 이런 것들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내년 정도는 되어야 원활한 교환이라든지 구매라든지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자전거가 입고가 되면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